전체적인 거는 설명을 마쳤고 배접에 대해서 설명하고 나머지는 요거는 배운 대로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연장이니까. 여기 보면 우리가 깃 모양이 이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요 한 가지가 빠진 게 있죠. 동전 달기입니다. 동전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 동전 1. 밖에서 보고 요게 밖에서 달아서 끝부분에 요게는 배접을 다 합니다. 요까지는 배접을 해 놓습니다. 끝에서 달아서 요즘 현대식으로 생활복에 달듯이 딱 맞춰서 이렇게 딱 달아가지고 이렇게 붙이는 거. 그리고 1, 그게 요즘 현대에서 많이 쓰고 있는 방법. 두 번째, 전형적인 우리 동전 달기에는 어떻습니까? 안에서 극과 동전의 극과 그 다음에 요의 안감에 넘어간 극과 마주보고 해가 동전을 달아가 이렇게 넘기는 거죠. 예. 그리고 아무리 깃이 높다 해도 깃의 비율 타는 거는 긴 나비에서 옛날에는 0.5나 1cm를 길게 내려서 했지만은 요즘에는 깃이 어떻습니까? 동전이 어떻습니까? 네모 반듯한 동전을 달죠. 옛날 60년대 보면은 70년대 초까지는 쭉 했었잖아요. 그죠? 1cm 정도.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고 그냥 네모 반듯합니다. 그죠? 이 끼다란 이제 사선으로 돼 있습니다. 직선으로, 직사각선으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긴나비가 지금 이렇게 넓잖아요. 넓은 만큼 동일하게 갖다가 놓으면 됩니다. 1cm 더 내릴 이유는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딱 한 가지 팁은 이 입는니까 이 모델이 얼굴이 유별나게 빼쭉하게 길다 야이고 목이 가늘고 이러면은 동전이 지나치게 가늘어 보입니다. 그거를 보시고요. 그래서 1cm 내리지도 않고 그저 긴 나비 정도만 올라가서 딱 달아 놓으면 챙이의 얼굴이 가름하는 행태가 조금씩 차이가 있다 하더라도 크게 별 문제 없이, 혹시 내가 이거 입다가 혹시 또 이 입는 이가 둥근이가 또 다른 모양으로 다른 친구들인데도 자랑할 수 있는 옷으로 또 만들 수가 있잖아.
다 둥글러떡해서 괜찮아요.
그래서 그런 옷으로 요즘에는 두루두루 입을 수 있는 행태. 그 다음에 동전을 만들 때는 지금 이게 긴나비가 실제는 옛날 옷은 요 긴나비나 뭐 동일하게 이렇게 깃이 올라갔습니다. 그죠? 근데 우리는 지금 목에 받치는 거. 현대사의 사람들은 옛날처럼 목에 이렇게 오마가 길게 이렇게 입지는 않았잖아요. 딱 목을 오무는 작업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고대도 어떻습니까? 이게 지금 포제죠. 그죠? 우리 한복 위에 있는 방한 포입니다. 말하자면 털을 들었다는 거지.
코트의 미니 코트 역할을 하는 거죠. 그죠? 반두루막보다는 조금 짧고, 그래서 갓이라는 거는 가죽의 틀을 활용한 옷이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방한용이라도 굉장히 따뜻한 옷입니다. 요즘 야구야구는 뭐 무스탕이나 뭐 구스라든지 뭐 이런 또 우리 꼬리털이라든지 뭐 이런 바깥에 있는 이런 옷, 그 다음에 뭐 그 양털의 코드라든지 뭐 이런 특별한 옷이라는, 그건 우리나라에서는 최고 상당히 옷이겠지. 손누비하고 같이, 그죠? 그러는데 깃이 넓으면 입는 이가 불편한 깃이 이렇게 좁아졌습니다. 조금 1cm만 뺀 겁니다. 했으면 뺀 기준을 해가지고 동전의 넓이는 반반에서 우리가 4대 6으로 계산하거든, 비율이. 그래서 그 동전을 만드는데 실제 그러면 동전이 지금 넓어져요. 한 3cm 정도는 안 나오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동전을 달고 배접을 처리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여기에 동전이 붙는 요 부분은 배접을 도련이나 요 도련이나 앞 도련이나 이런 처럼 많이 조금 힘있게 배접 처리를 하지 않고 이거는 부드럽게 손으로 돈돈돈 뜰 거니까 살짝 살짝만 붙여져 있고 손으로 작업을 할 겁니다. 그래서 동전이 많이 더러워지면 갈게 되는데 한복 저고리는 자주 갈아입는 게 원칙, 그죠? 그런데 야이는 이제 그 거품을 잘 식혀가지고 내년에 꺼내 입을 때도 동전을 갈지 않습니다. 그리고 서늘한 곳에 늘어놨다가 이 틀 죽은 부분 있잖아요. 손으로 맞추고 이런 부분은 당기고 그리고 약간 수축되는데 편안하게 늘어나면은 원래대로 틀의 모양대로 찾아서 옷이 반듯해집니다. 대리미로 열을 강하게 다루는 게 아니고 아주 약한 걸로 살짝 구김만, 열이 가면은 어때요? 밑에 열 가면 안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온도가 따뜻한 아랫목에 있는 역할 정도만 온도의 기준을 잡고 있거든요. 그래서 해마다 저희 집에도 해마다 뭐 20년 넘게 똑같은 옷이 매장에 나옵니다. 나올 때 그냥 이게 서늘한데 살짝 이렇게 거품을 식히면 털이 살아납니다. 손으로 살살살 만지고 우리가 손질하는 거 배웠잖아요. 그죠? 그래서 약간 소주 소독도 좀 하고, 옛날에는 이제 그 발효를 해가지고 정종을 만들었잖아요.
소주요? 알코올?
그래서 알코올을 따로 만들지 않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거랑 이렇게 세척하는 역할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갖고 때도 닦아내고, 동전은 거의 한 10년에 한 번 정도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옛날에는 뭐 안에 문종이 심을 넣기도 하고 여러 가지 종류들이 있었지만은 면이 귀하니까 그러게 있지만은 집집이 갓바치가 하는 방법, 그다음에 장인들이 하는 방법이 조금씩 달랐으니까 요즘에는 흔한 면자 면을 가지고 안에 심을 대고 그렇게 했습니다.
자, 저희 어머니가 만든 거는 문종이 배접을 해가지고 했기 때문에 지난번에 배워줬죠. 그런 식으로 해놔면 좋고, 그 뭐 지금 거의 50년 넘었는데도 멀쩡하더라 이가. 그러니까 관리를 다음에 하실 때 요 이야기를 참고하시갖고 하면은 좋고, 동전다는 이야기를 하다가 다른 이야기를 들어가기는 했습니다만은 연장선상에서 설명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오늘 동전 달고 배접하는 그 부분, 이 마지막 배접하는 이 부분 후에 부분요, 앞부분은 전갈해야 되겠죠. 여기서 설명 듣고 내 눈, 내 보는 앞에서 확인하셔서 하고, 그리고 나서 숙제를 또 내줄게요. 숙제를 내고 야이가 배접이 완성이 되면, 손발질 하기 전에 배접이 완성되면 야이는 이렇게 모시 놓을 겁니다. 이렇게 한 부분에 눌려서 책이나 묵은 걸 딱 눌러가지고 펼쳐가지고 여기가 붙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약간 울림이 생기겠죠. 그래서 그거를 요렇게 이제 그때는 핀도 다 뺍니다. 하고 나서는 이렇게 남아있으면 안 되잖아요. 이제 우리가 다 맞춰졌으니까, 그죠? 그래서 핀은 있는지 없는지 확인 다 하고 배접을 할 겁니다. 요 부분만 남겨놓고 하고 나서 위에 눌리놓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완성이 만약에 된다면 이제 가서 눌리놓고 가셔야 되고, 요런 부분에 아니면 집에 가서 요 부분만 하고 집에 가서 해야 되겠다 하면은 집에 가서 마지막 이게 수업 연장선상으로 해가지고 마무리해서 눌리놨다가 손바느질 할 거는 여기 와서 하시면 됩니다.
눌리는 거 먼저 하고.
눌리는 거는 눌리는 거 먼저 하고 손바느질은 마지막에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동전이 완성이 돼야 되겠죠.
네.
그래서 오늘 동전 달고 배접하는 법 배우고, 미니로 뒤쪽 같은 데는 오늘 수업에 뒤쪽 같은 데는 지금 미니로 하고 이렇게 좀 눌리놨다가 또 행식을 받아보고 이렇게 부분적으로 설명까지 들어가겠지만 그까지 되면 그까지 설명할게요.
네. 음,
요까지가 오늘 요 깃에 깃 놓기 전에 행태, 그 다음에 이런 모양 지금 설명이 한꺼번에 다 이루어졌습니다.
네.
혹시 설명 중에 빠진 것도 있고 설명 도중에 다른 설명과 연장선상으로 설명한 것도 있겠지만 종합적으로 설명하면은 두리뭉실하기는 했었지만 이 옷에 대해서 전반적인 설명이 됐다고 봅니다. 혹시 질문 있으세요? 네, 그러면 동전 먼저 만들어보고 또 부족한 것도 질문합시다. 네.
예쁘다.
이쁘다. 동전 길이 먼저 재세요. 동전 길이 어디서 어디까지, 그죠? 끝부분은 3cm 정도 떨어져야 되는 거 아시죠? 끝에서 3cm 정도. 동전 나비 정도만 띄우면 됩니다. 그래서 띄워서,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속구름도 지금 빠져 있거든요.
네.
맹주로 얇은 고름 만들어야죠.
그럼 끝에는요? 아, 만들어야 되네.
응.
조금 멀었네.
옷 다 하고 나서 고름 만듭니다. 그래서 속고름, 고름은 옷 다 하고 나서 만들 거니까 나는 이게 싫어하시는 분도 있어요.
예.
그래서 매듭을 처리해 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